그냥 구단이 죽었다고 봐도 됩니다. 프로팀 하나가 죽었어요, 그냥. 와, 팬들 열받았구나. 팬들 열받았어요. 이것도 막 붙여져 있고. 또 여기다 놓으면 되나요?
아, 네.
네. 안 되나요? 잘. 수원 팬이신가 봐요.
네.
네, 저도 수원이 정상화가 됐으면은, 네, 하는 마음에서. 그리고 지금 울고 있는 팬분들 보이시고, 모르시는 분들 위해 알려드리자면은 1부 리그는 그 10위부터 12위까지 강등이 됩니다. 수원이 지금 1부 리그 꼴찌예요. 강등권인데 감독을 지금 내치고 초보 감독을 세웠어요. 플레잉 코치인데 감독 대행을 안 친 거야. 에. 아니, 그 감독 믿고 가야죠. 그래도 감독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조문 행렬에 참석해 주시고 계세요. 수원 구단이 죽었다고 해서 지금 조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수원은 망했다. 이걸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, 팬들을. 아니, 그 열정적인 팬들은 이렇게 다 합니다. 네, 심정이 어떠신지 좀 물어보고 싶어요.
제가 1999년도부터 수원 팬이었거든요.
네. 99년도부터요?
네.
네.
그동안 수원이라는 팀이 뭐 어떤 일을 하던 인류를 지향하던 팀이잖아요.
네.
그리고 다른 회사로 이제 그 운영권이 이관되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하다가 지금 이렇게까지 무너진 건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제 20대, 10대 청춘을 다 바친 팀인데 한순간에 지금 다 날라갔어요.
네, 제일기획으로. 네. 청춘을 다 바친 팀이니까.
답답하고 한심하고 좀 이제는 화도 안 나요.
그럼 수원이 정상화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최선을 다하실 생각이신가요?
네. 그래야죠. 저는 여자친구만큼 이 팀을 좋아했으니까.
아, 여자친구만큼.
네.
여기 혹시 뭐 써놓으신 건가요? 역사는 너희들은 반드시 기억한다. 자진 사퇴, 경질. 버릴 땐 느그불로. 여기도 그런 게 있네요.